평범한 일상을 영상으로 담아드립니다. 충북자서전 나도 비디오스타. 오늘은 불정면에 계신 박옥선 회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불정자치봉사회 회장도 하고요. 재난특공대 부의장을 맡고 있고요. 우렁각시 비타민 소비자연합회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원봉사 활동하시는 팀들이 굉장히 많은데 처음에 자원봉사 시작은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2013년에 유기농 엑스포를 시작을 해서 자치봉사회를 개결해서 봉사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그때는 누가 뭐 봉사활동을 같이 하자거나 뭐 이렇게 추천하신 분이 계세요?
제가 원해서 저도 한번 이런 봉사를 하면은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다가 한번 시작하게 됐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봉사활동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자치봉사를 한 13년 동안 했기 때문에 자치봉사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자치봉사회 활동 중에 가장 즐거웠던 순간은 언제였어요?
회원님들과 같이 일하는 게 제일 즐거운 것 같았습니다.
항상 그 어려운 현장에 가면 불정면 자치봉사회 회원들이 계셨거든요. 그런 활동 중에 혹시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을까요?
2023년도에 저희 불정이 수해를 입었어요. 저희 집보다 더 수해를 입은 지역이 많아서 거기 그 지역에 가가지고 일주일가량 아침 7시에 나가서 저녁 5시까지 점심 저녁 식사 대접을 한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본인도 이제 수해를 입으셨어요.
네.
그런데도 봉사활동을 집은 어떻게 하고 <laughs> 나오셨어요?
집은 이제 우리 신랑하고 우리 아들하고 이제 대충 치워놓고 더 심한데 더 어려운 집에 가서 도와주라고 우리 신랑이 얘기를 해서 거기를 먼저 갔습니다.
그 다른 수재민들을 위해서 이제 일주일 동안 식사 준비를 하셨어요. 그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막상 피해 지역을 가니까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저만 온 것도 아니고 봉사단체들도 많이 오시고 저희 자치봉사 회원들 물론 여러 단체들 많이 와서 이렇게 일심양면으로 도와주고 하니까 마음이 뿌듯했어요.
네, 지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 가족들이 굉장히 많이 응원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가족들은 반응은 어때요?
네.
가장 큰 응원을 해주시는 분이
저희 신랑이죠.
저희 남편분 얘기 좀 한번 해볼까요?
남편이.
저희 회장님의 첫사랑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어떻게 만났는지 간단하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21살에 같은 직장에 다녔어요. 근데 우리 신랑이 대시를 해가지고 <laughs> 그냥 사귀게 됐어요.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사귀게 됐어요. 한 10개월 정도 사귀다가 군대를 갔어요. 그래서 군대 제대하고 그러니까 직장을 잡아야 되는데 사업을 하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유선방송을 하고 싶대요.
오.
괴산에 목도라는 동네가 있다고. 목도는 섬이잖아요. 목도, 모라는 데가 들어가는 섬이잖아요.
아, 섬이다.
예. 버스를 3번을 갈아타가지고 괴산을 왔는데, 아, 여기가 목도라는 데구나 하고 와보니까 너무 시골이어가지고.
남편분은 괴산분이셨던 거예요?
아니에요.
아, 두 분 다 괴산분이 아니신데, 근데 괴산에 사업을 하고자 두 분이 그러면 불정면으로 들어오시게 된 거네요?
<laughs> 청주에. 예, 예. 엉망이 된 사업을 인수해가지고 했는데 너무 번창이 되는 거예요.
목도의 유지
예, 예, 번창하고 있습니다.
맞나요?
아, 예.
<laughs> 단체장으로 이제 10년 넘게 이제 단체를 운영을 하셨는데, 자원봉사하면 행복하고 마음이 좋지만 힘들 때도 있었을 것 같아요. 회원들을 나오라고 하기가 회장의 입장으로 좀 어려웠을 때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때는 어떻게 극복을 하셨어요?
회원들 모집할 때가 조금 힘들었어요. 왜냐면 농번기가 시작이 되면 각자 자기네 일들을 해야 되거든요. 일일이 전화를 다 해요. 해가지고 이제 사실 얘기를 하죠. 좀 도와달라. 그리고 우리가 가서 일손 봉사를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도움을 청하죠, 제가. 예, 예.
그러면 또 회원들이 같이 나와서 같이 해주시고.
예, 같이 나 도와주고 회원들 덕분이죠. 저희 불청 자치봉사회가 잘 되는 이유는 아주 협조를 잘하고 있어요.
사실 그렇게 단체장을 하시다가 내려와서 일반 봉사로 하시기가 굉장히 좀 마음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회장님은 단칼에 내려놓으시고 재능봉사단으로 들어오셨어요. 아, 정말 이 봉사활동 하길 잘했어 하는 활동이 있으실까요?
우렁각시인 것 같습니다.
우렁각시?
예.
네, 우렁각시는 어떤 봉사활동을 하는 곳이에요?
우렁각시는 진짜 독거노인들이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의 그 집안에 가면 환경이 좀 열약해요. 그럴 때 가면은 집이 정말 엉망이고 깨끗하게 치워주면 내 마음이 깨끗해가지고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내가 이거 못 해봐서 이거는 더 해보고 싶다 이런 봉사활동도 있으세요?
저희 불정에는 특히 독고사 그런 사건이 많아요. 그런데 많이 도와주고 싶고 요새 저 산불이 많이 나잖아요. 그런데도 좀 한번 봉사를 해보고 싶습니다.
다른 지역의 재난 현장에도 봉사활동을 가고 싶으시다는 얘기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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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막 웃고 그러면은 아예 그 스트레스도 풀어지고 그 분위기도 up되고 집중하고 막 그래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럼 그래야지. 아, 그러면 그거 저기, 아, 그런 게 좋은 거예요.
네.
매주 반찬 봉사 활동을 하고 계세요.
네.
네, 매주 수요일에.
네.
자, 우리 저기 센터의 비타민인데 트레이드 마크가 있죠?
<laughs> 있어요.
뭘까요? 트레이드 마크가. 아, 저 그게 안 나와서 너무 지금 속상해서 인터뷰 내내.
저의 웃음.
<laughs> 네, 회장님의 웃음소리가 저희 센터의 트레이드 마크인데 너무 긴장하셨나? 왜 웃음소리가 안 나오나? 이랬거든요.
아, 예, 좀 긴장한 것 같아요.
이제 조금 풀리셨죠?
자연스럽게 좀 해볼까요?
자연스럽게. 아, 반찬 봉사 하시면서 갑자기 회장님이 하 웃으시면 아, 또 웃으시는구나 이제 이러면서 이제 저희도 웃게 되는데 항상 밝은 에너지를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여러 봉사자들과 이런 포장을 하고 반찬을 담고 그러면 너무 기쁜 거예요. 그리고 저와 비슷한 목소리를 갖고는 회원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같이 웃으면은 아주 그냥 박장대소를 해가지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예.
스트레스도 막 풀리고 그런 밝은 웃음을 항상 잃지 말고 봉사 현장에서 계속 이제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생각하는 자원봉사는 이런 거야, 이런 거 있으세요?
자원봉사는 이런 거다. 회원님들하고 같이 동참하고 이야기하고 배려하고 사랑해주고 이런 게 자원봉사다.
자원봉사다.
네.
우리 저기 웃음의 짝꿍 임현희님과 같이 코러스를 맞춰주는 안명재 회장님과 조봉호 회장님, 같이 활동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한번 해주실래요?
네, 네. 네. 제가 좋은 봉사자님들과 만나서 인연이 된 게 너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제가 건강이 허락하는 날까지 동참 같이 해주시고 기뻐해 주시고 같이 봉사합시다.
첫사랑 내 남편에게 감사 인사 좀 전해볼까요?
우리 사랑하는 김병준님, 21살에 만나서 벌써 40년이 됐네요. 항상 옆에서 응원해 주시고 열심히 도와주시는 신랑 김병준님 사랑합니다.
자치봉사회 활동을 하시면서 활성화 사업을 직접 공모해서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어떤 사업을 맡아서 하셨어요?
면에서 지역 활성화 사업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양말목으로다가 가방, 방석, 식탁보, 컵받침 그런 여러 가지를 만들게 됐어요.
네.
아, 이걸로 좋은 일을 한번 써보자 해서 백중대나 또 시장 상인에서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거기 가서 이걸 판매를 했어요. 근데 그 수익금이 좀 나와가지고 저 면에다가 기증했어요. 다음에는 비즈 공예를 또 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사업비를 만들어서 기부도 기부하고.
비즈공예. 기부하시고 가장 좋은 자원봉사의 순기능이거든요.
예.
앞으로 꾸준하게 봉사활동을 이제 지금처럼 열심히 해주시기를, 또 그리고 그 큰 웃음소리가 끊임없이 봉사 현장에 울려 퍼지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까지 여기 인터뷰 해주신 박옥선 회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자, 자원봉사는 사랑입니다.
사랑이다.